여러분, 혹시 뇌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치매를 막아주는 놀라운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뇌를 팔팔하게 만들어줄 음식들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 덩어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이 항산화 물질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감퇴를 막아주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매일 아침 시리얼에 블루베리를 톡톡 뿌려 먹는 상상, 생각만 해도 건강해지는 기분 아닌가요? 두 번째는 연어입니다. 연어에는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이 착한 지방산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특히 연어에 함유된 DHA는 뇌세포를 튼튼하게 해주는 핵심 성분. 연어 스테이크 한 입이면 뇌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식사도 즐길 수 있겠죠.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. 아몬드, 호두, 땅콩 등 다양한 견과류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. 비타민 E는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인지 능력 저하를 늦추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. 간식으로 견과류를 챙겨 먹는 습관, 뇌 건강을 위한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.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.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폴리페놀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커피 대신 녹차 한 잔 어떠세요? 뇌 건강도 챙기고 은은한 녹차 향으로 기분 전환도 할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입니다. 올리브 오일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요리할 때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거나 샐러드에 뿌려 먹는 등 일상생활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치매를 막아주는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. 블루베리, 연어, 견과류, 녹차, 올리브 오일. 오늘부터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해서 뇌 건강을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? 맛있게 먹으면서 뇌 건강도 챙기는 즐거운 식생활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